야, 아, 우리 위너 골프, 예, 정말. 에스비케이님 결승 진출!
네.
앵글 체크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삼십육 점 칠 도 잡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예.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자, 이제 결승전만 앞두고 있습니다. 삼 판 이 선승제. 자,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콜링골프 제일 회 전국 콜링골프 대회 챔피언십 결승전 위너 골프님. 네. 자, 이분도 프로입니다. 프로. 우리 여성분입니다. 프로도 꺾으시고 다 꺾으셨습니다. 우리 에스비케이님. 공 두 개를 잃고 공 하나로 끝까지 살아오신 분이라서
얼굴이 있다가 오픈이 되면 과거에 여자 프로님 아니셨겠나. 아? 레이디티가 있나요?
레이디티는 없습니다.
아, 아 그래요? 여성분 우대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없습니다. 이거는 남녀노소 누구나 똑같은 동등한 조건이기 때문에 레이디티가 없습니다.
아, 없어요? 아, 아, 아. 뭐 이의 제기하세요. 레이디티로. 예, 예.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습니다. 자, 한
아,
예.
번 콜라도 두 번 콜라는 게 정답이 오기 때문에.
네. 어, 조금 약할 것 같긴 한데, 아, 아, 좀
자, 이건 좀 짧아요.
아,
긴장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요. 자, 공 하나 잃게 되고요.
아이고.
야, 여기서
아, 감 잡았어요.
오, 나이스, 나이스.
예.
네, 콜라를 해냅니다. 자, 요거 나이스
요거 괜찮은데요?
아,
더블이야.
요거 괜찮은데? 아, 야, 야, 야.
야!
아, 이거 괜찮아요.
야.
아.
야, 일단 두 개 살아있는 에스비케이님께 조금 유리하고요.
조금 세게 쳤는데.
아, 과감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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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감하게. 아, 아, 아.
자, 아, 괜찮습니다. 뭐 공 하나 뭐 살아 있으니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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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좋은데요?
아, 센, 센 거 아닌가요?
좋은데요, 좋은데, 좋은데요, 좋은데.
센가요?
아, 아하.
아, 자, 자 이렇게 되면,
아, 구식으로 갈 수 있었는데.
자 이렇게 되면 여기서 무조건 콜라를 못하게 되면
음.
예.
에스비케이님이 일 차전 네,
아, 이 차전 승리예요. 아하.
아.
승입니다. 자, 무조건 콜라를 해.
괜찮아요.
무조건, 무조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일 차전을 에스비케이님이 일 차전.
아, 야, 야, 야.
예.
아.
자, 일 차전.
야.
자,
박 사장님이 만약에 지면 우리 저 박 사장 몰에서 이렇게 뭐 좋은 선물 하나 드리고.
지면. 네.
스톱! 스톱!
역시 박 대표, 예, 박 대표, 박 대표.
오.
아, 야, 야, 이분.
아, 야.
아, 지금 이기고 있어요?
네, 심지어는 이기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내죠. <laughs> 여기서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자, 이 차전 여러분들 박수로 다시 한번 이 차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괜찮아요. 감 잡았어요, 이분.
네, 더 나이스 콜라.
예. 예, 감 잡았어요.
아, nice, nice.
예.
Nice.
아, 잘 치네요, 이분.
자, 나이스 콜라. 역시 프로다운.
어. 감 잡았어요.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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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감 잡았어요. 감, 감 잡았어요. 감 잡았어요.
나이스.
감 잡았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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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네, 콜라.
야, 방향까지 노리네요.
방향까지 노리나요?
방향까지. 예. 아, 아, 아.
자, 방향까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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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단하네.
야! 네, 콜라.
야, 이분 승부사네. 어.
승부사입니다.
예, 승부사예요. 아. 요거 괜찮아요.
네.
요거 들어왔어요. 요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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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짧다, 짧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들어왔네.
자, 들어가나요?
아우, 아쉽다.
들어가나요?
야, 야, 야.
들어가나요? 들어가나요?
들어갔다.
야, 야, 이분.
와, 야!
야, 이분 거리감이 대단하네.
자, 일단 여기서 그렇죠, 그렇죠.
아, 계속 이제 콜라를 해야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무조건, 위너 골프님은 무조건 콜라를 해야 됩니다.
음.
아, 센데요?
예, 역시. 아니, 요거 괜찮아요.
괜찮나요? 센데요?
괜찮아요.
괜찮나요?
예.
세나? 자, 가나요? 가나요?
아,
와, 야! 자, 이렇게 되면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자, 이제 위너 골프님에게는 마지막 보실 수 있는.
아하.
예.
아하.
자.
자, 짧나요? 자, 야! 자, 우리 향남 이십사.
아.
자, 이렇게 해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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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에스비케이님께서 제일 회 전국 콜링 골프 챔피언십 초대 챔피언 일 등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해요. 아.
어, 우리 에스비케이님과 우리 박 대표님,
아, 그럼요, 그럼요. 예.
박 대표님과 한번 자 이벤트 매치 한번 가겠습니다. 네.
본인 퍼터를 또 갖고 왔어요.
안 하실 것처럼 하셨는데 본인 퍼터를 가져오셨네요. 예.
이게 이제 그 최경주 선수가 직접 이제 선물한 건데 이 샤프트가 이 퍼터도요, 샤프트가 약간의 그 떨림이 있거든요.
네네.
아주 샤프트가 견고한 겁니다. 예.
야, 최경주 프로가 하나.
그 연습 한번 해도 돼요? 예. 아, 연습을 한 번만.
No.
예.
자, 일단 연습 한번 해보시고 연습.
아, 근데 퍼터, 아, 퍼터 잘하는 사람이에요.
자, 오 미터, 십 미터, 십오 미터.
예.
어, 이거 처음이라서.
말씀하시고 쳐보세요. 말씀하시고 오 미터. 자, 오 미터.
예, 예. 형, 형편없네. 아, 형편없어.
아, 나 이거 모르니까.
아, 형편없어요. 예.
모르니까 자료 한번 보여주세요. 한번 또 경험이 있, 두 번 경험 있으신데.
이거 봐, 이거 봐.
나이스 콜라.
오, 뭐야!
로고 좋네요. 예, 요 정도예요, 오 미터가. 예.
어.
자, 그럼 말이죠. 우리 저기 십 미터만 가십니다.
십 미터.
십 미터.
예. 어, 짧아요, 짧아요. 예.
최경주 프로가 선물한 퍼터라고 해서 뭐 크게 다를 건 없네요. 크게 뭐, 뭐 거리를 보정해 준다던가 네, 그런 건 없죠.
그런 건 없어요. 예.
네, 두 분.
아, 이게 볼이 안 좋았네. 볼 하나만 줘보세요.
아, 볼 쓰리 피스.
볼이 안 좋았어. 예, 예.
네네네네.
뭐, 볼, 볼, 뭐 드릴까요?
그러세요. 예.
박사장몰 볼 있나요?
예. 아니, 아무 볼이나. 예, 예.
아무 볼이나 뭐 좀 누가 빌려주세요.
아, 그래서 말이죠. 여기서도 이제 뭘 걸어서 우리 박 사장님이 만약에 지면 우리 저 박 사장 몰에서 어, 에스비케이님께 뭐 좋은 선물 하나 드리고, 예, 그리고 만약에 이제 우리 저 어, 박 사장님이 이기면 우리 저 에스비케이님이 실례가 안 된다면 얼굴 한번 이렇게 들이내고, 예, 얼굴 한번 이렇게 공개하셔서 사진 한번 찍는 걸로 해서.
치면. 네. 자, 좋습니다. 예. 자, 우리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함성으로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스타트!
내리막이에요?
아, 시작됐죠. 시작됐어요.
자, 시작됐네요.
시작됐죠. 시작됐어요. 아하. 됐어요. 시작됐죠.
시작됐네요.
시작됐어요. 아하. 예, 아주 기습적으로 들어갔어요. 예.
오후에서 잔디가 좀 자랐어요.
계속 늦네요. 예.
자, 흔들리지 않는 역시 챔피언답게.
아, 강력 멘탈이에요. 예.
자,
뭐 꾸기 골프를 보시는 분은 알겠습니다만 퍼터는 정말 잘합니다. 퍼터 그렇게 치고 백 개 넘기 쉽잖아요. 예. 퍼터가 만약에 형편없었으면 진짜 백십, 예, 백십 개 그냥 훌쩍 넘는 분이죠.
라인이 없죠?
예. 어, 잡아요. 아, 좋아, 좋아, 좋아.
조금만 짧게 치시면 됩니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감 잡으셨습니다.
어허.
스톱! 스톱!
아, 조금만 짧게 치시면 됩니다. 네, 괜찮아요. 감 잡으셨습니다.
이게 쓰리피스면은 스핀이 좀 있는데, 예.
아, 좋아요.
어, 좋아요.
감 잡았어요, 감 잡았어. 아, 역시, 역시 박 대표.
아,
예, 박 대표, 박 대표. 아, 예, 박 대.
자, 저희가 기대하는 그림은요. 어, 우리 박 대표님이 에스피케이님을 이기는 그림.
아하.
그래야 다음 이 회 때 도전하지 않으실까.
아하.
아, 저 먼저예요?
삼천만 원 상금에.
아, 지금 이기고 있어요?
네, 심지어는 이기고 있습니다.
여기서 끝내죠. <laughs> 여기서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예? 십일 미터.
저 방향을 왜 보는지 모르겠어요. 이해가 안 가네. 이해가 안 가요, 나는. 네.
거리만 보시면 되는데.
네, 이해가 안 갑니다. 예. 자, 아까도 완전 터무니없지 않았거든요. 요거 좀 짧은데요. 예. 아, 역시 고질적이에요. 예.
잔디가 좀 자랐어.
아, 스트로크 좋았어요.
세다.
아니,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스트로크 좋았어요.
세다.
아니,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이분이 스트로크는 큰데
네.
약간 조, 조잡하게 치시네요.
약간 깎아치는 경향이 있어서, 예.
자, 여성분에게 조잡하다고요?
그래서, 예.
예.
뭐 저번에 뭐 어떻게 보면 뭐 캐릭터 아니겠습니까? 예. 자, 요거 이게 짧은 보십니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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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이게 고수하고 치니까 힘드시죠?
예, 좀 방심했네요. 예, 방심했어요. 예. 자, 삼 미터. 평상시에 이런 거를 정말 많이 놓쳤거든요. 여기서 한번 좀 한풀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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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이거 고질적이에요. 예. 예, 고질적이에요. 예.
짧은 거요?
못 고쳐요. 때려 죽어도 못 고쳐요. 아유. 좋습니다.
십사 미터 벽치기.
벽을 이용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브레이크 한번 걸리고 십사 미터 벽치기.
예. 좋습니다. 벽을 이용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자, 브레이크 한번 걸리고.
예. 벽을, 야, 역시.
아, 아주 기술적인. 예.
잠깐만, 이 벽 맞으면 오비로 갑시다.
아, 저희가 일 년 육, 저희가 일 년 육 개월 동안 해왔던 룰이기 때문에 갑자기 바꾸기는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아니, 벽 맞고 가는 게 어딨어. 아, 그래요? 왼쪽으로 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네, 노란 선이 왼쪽에 있으니까 아주 간단한 대답.
예, 우문이에요, 우문. 우문이에요.
호이.
정말 바보 같은 질문이에요. 왜 거기다 쳐? 아우, 답답하네, 정말. 아, 이거 좋습니다. 예, 괜찮아요.
조금 약한데요.
아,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에스비케이님이 역시 초대 챔피언답게.
고질, 예, 아, 예.
네. 자, 하지만 우리, 어, 수고해주신, 어, 그래도 실력이 정말, 어, 숏게임의 강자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또 박 대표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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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아, 역시.
예.
예.
아, 예, 예, 예.
잘하셨어요. 예.
축하드립니다. 자, 감사합니다. 에스비케이 선수. 참여 또는 설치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당장 콜링 골프를 검색하세요.